안녕하세요. 엄마의 다육생활입니다. 아주 오래간만이죠? 오늘 저희 지방은 아침에 영하 구 도였어요. 눈도 되게 많이 왔고요. 여기 베란다 아닌데 어, 어제 오늘 이렇게 제가 살펴봤더니 저희 집 다육이들이 대부분 동형 다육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렇게 추운데도 추울수록 더 잘 커요. 성장을 더 잘해. 여름보다 이렇게 성장을 너무 잘하고 있어서 영상을 또 한번 찍어봐요. 동형 다육이들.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인데 이제 저희가 동남향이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에는 조금 해가 짧아요. 아홉 시 반부터 들고 열두 시 반 요렇게까지 한 세네 시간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도 요렇게 물이 분홍분홍하게 <laughs> 이쁘게 물이 잘 들었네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그리고 잎장도 되게 많이 커졌어요. 지금 겨울에 한참 크는 거라 잎이 엄청 많이 커졌고, 그리고 여기 멘도사도, 멘도사도 되게 많이 컸어요. 여기 보면은 꽃대도 여기 다 하나하나 지금 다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꽃대가 생겼어도 한 이월 달쯤 그쯤에 꽃은 피우더라고요. 되게 오래 걸려요. 꽃 피우는 시간까지는 되게 오래 걸리고, 여기 이제 베란다 안에 있으니까 물은 좀 빠졌는데 그래도 연두연두 요렇게 하게 되게 예쁘죠? 그죠? 그래도 봐줄만 해요. 되게 많이 컸어요. 얘도 동형다육이들. 얘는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도 여름보다 되게 많이 컸고 물도 이쁘게 잘 들고. 아, 그리고 특히 이제 얘가 로치거든요. 로치가 보니까 엄청 많이 큰 거예요. 저기 걸이대에 놨을 때보다 더 많이 크고, 음, 겨울에 확실히 잘 크네요. 더 되게 추, 오히려 요렇게 추울 때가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요렇게. 아유, 너무 이뻐. 음, 물은 좀 빠졌는데 그래도 연두연두하게 잎이 되게 많이 커지고 요렇게 많이 잘 크네요. 겨울 요새 날씨 추워지면서 많이 커졌어요. 여기 요러다가 한 이월 달쯤 날 포근해지면은 또 성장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렇지.
얘는 몽블랑. 지금 색상이 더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웬일인지. 근데 원래 영상 찍을 때 아침하고 조금 이렇게 어두워지기 전에 그럴 때 찍을 때가 더 잘 나오더라고요. 얘는 피치생크림. 어, 어, 금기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약간 노랗게. 아, 근데 지금 여기 깍지가 또 생겼다. 추운데도. 아, 금이 되고 있어요, 지금. 피치센 금. 피치센 크림 금. 어, 영상 찍다가 지금. 아, 금으로 되고 있어요. 예쁘다. 어, 그리고 여기. 얘도 이제 축전인데 요즘에 엄청 많이 크고 자구도 많이 생기고. 얘는 부용. 부용인데 꽃을 이렇게 잘 피워요. 이게 이제 하나가 꺾여가지고 이렇게 따로 심은 건데 되게 잘 커요. 그리고 얘도 지금 먼로, 먼로도 저번에 거리대 있을 때보다 여기 들어와 가지고서 되게 많이, 더 많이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커졌다 진짜. 오, 뭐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추워도. 오히려 요럴 때 추울 때가 동형다육이도 더, 더 잘 크고. 얘는 아유 가만있어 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비안트. 응, 비안트고. 얘는 론 에반스. 안에 이렇게 하니까 이쁘다 색깔. 동형다육이 저희 집에 많은 것 같아요. 동형다육이 많고. 그리고 얘는 롤리폴리인데 얘도 요즘에 자구를 되게 많이 달았더라고요. 이게 한 지금 이제 삼 년 다 돼가거든요. 근데 키는 안 크는데 자구를 되게 많이 달아요. 아주 뺑 돌아가면서 자구를 엄청 많이 달고.
그런데 얘도 겨울에 들어가지고 많이 컸어요. 얘도 동형. 연, 안에는 연두연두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추운데도. 여기는 이제 용월, 용월 이거 잎꽂이인데 한 삼, 사 일 전에 물 한번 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잘 크고, 특히 제가 깜짝 놀란 게 얘예요. 얘가 아도데스 동형인데 날씨가 이제 어제, 어젠가 오늘부터 추워졌네요. 어제 보니까 이렇게 잎이 확 다 벌어진 거예요. 얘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거라 이렇게 활짝 벌어지고, 어우 진짜 깜짝 놀랐어. 확실히 동형 다육이라 추워지니까 이렇게 확 벌어지고 성장을 하고. 얘는 수연. 그리고 저쪽에 있는 애들은 다음에 또 영상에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음. 아, 금. 그죠? 금기가 있죠, 그죠? 아, 금으로 지금 되는구나. 오래되니까. 되게 오래된 건데, 피치 생크림. 그 와중에도 어, 깍지가 이렇게 살아남고 있네요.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